오세훈 시장님, 대권이라는 단어로 설렐 때마다 명태균이란 이름도 함께 떠올리십시오. 설렘과 조급함이 빠르게 진정되지 않겠습니까? 명태균이 인정한 제일양아치 오세훈 시장, 대통령 후보 자리가 아무리 급해도 이렇게 치졸하게 정치하지 맙시다. 고대 구로병원 중증외상 수련의 전문센터 예산 삭감 누가 했습니까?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정부의 기획재정부가 있습니다. 심지어 보건복지부가 요구한 예산을 0원으로 없앤 뒤 국회에 넘겼습니다. 그러니 국회 예산심사 과정에서 지원 예산 9억 원이 전액 삭감됐기 때문이라는 오세훈 시장의 주장은 명백한 거짓입니다. 대권이라는 단어로 설렐 때마다 명태균이라는 이름도 함께 떠올리십시오. 설렘과 조급함이 빠르게 진정되지 않겠습니까? 명태균이 했다던 힐난이 그저 뜬소문 같은 힐난이기를 바랄 뿐입니다. 진정으로 정치권의 제일 양아치로 자리 잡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이라도 헛소리한 사실을 인정하십시오.